오늘의 목표 얘기하고 가야지.
오늘의 목표는 300계단.
300계단. 고고고 고블린으로 300계단.
아니야, 원래 한쪽으로 다시. 안 바꿨네, 이거?
오, 잘하는데. 오. 한 방에 성공하면 어떻게 돼? 방송 끝이야?
아,
에이, 그럴 리 없죠.
뾰주니TV! 아이씨.
<laughs> 300계단을 갈 수 있을까요?
아니, 이 307계단 갔어, 고블린으로.
진짜?
아, 핸드폰으로. 아이씨, 이거 봐봐.
300계단.
377, 307개.
진짜네.
컴퓨터란,
잘하는데.
아이, 잘못 눌렀어.
아이고. 300계단 못 가겠는데, 오늘.
가볼 거야, 꼭.
가볼 거야? 갈 수 있겠어?
다른 모드로. 갔네?
아, 감전위험. 저번에 했던 거구나, 준이가.
응. 아주 아깝게도 실패했지.
맞아. 이건 좀 쉬운데? 아, 안 쉽네.
아이씨, 잘못 갔어. 잘못했어, 잘못했어.
오! 잘하는데? 오. 이야. 잘하는데? 오. 올, 99.
이거 200계단 가볼게요.
그래요. 200 가봐요.
제발. 프랑켄슈타인을 얻고 싶습니다.
이거 200계단 가면 프랑켄슈타인이야?
응.
아이, 아, 잘못했어.
아이고, 까비.
아이, 소녀는 왜 나와? 아, 못생겼어. 아, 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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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나 진짜.
잘했는데, 아, 진짜 아깝다.
200계단 또.
<laughs> 2계단.
계속, 계속, 계속. 저 200계단 갈 때까지 방송 찍을 거예요.
200계단 갈 때까지 방송 찍기.
작품명.
뭔데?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 200계단.
진짜.
작품명, 무한의 200계단. 잘하는데? 오, 죽을 뻔했다.
아이!
아유, 100계단.
나 최고 기록이 지금.
169?
진짜.
아,
진짜. 실수해서 죽었어.
진짜, 아깝.
실수쟁이.
한번 더 해봐.
아이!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걸로는 핸드폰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왜요?
그러니까요. 뭐예요?
무한모드에서 최고 기록 4.
아, 400점 가야 돼, 이거? 팀모드 해볼까?
팀모드는 뭐야?
팀으로 해야지.
<clears throat>
왜 팀모드에서. 좋은.
아, 효진이 팀 3명 하는 거야?
그러니까 팀.
뭐야, 다 고를 수 있는데?
죽었고.
아, 죽으면 팀이 바뀌는구나.
팀모드 400계단 가서 얘 줬어.
이야,
저기 위에 게이지가 빨리 떨어져. 저기 위에 있는 게이지가.
팀모드라서 그런가 보다.
내가 제일 잘하는 우주병사.
진짜 잘한다.
알.
158.
볼까?
뭐야, 이게? 해봐.
보자.
뭐 200 할 수 있겠는데?
본 게임은 저희 회사의 막대한 예산으로 제작된 무협 모바일
이거 지워.
<laughs>
게임입니다.
<laughs>
알았어.
많은 프로그래머와 디자이너, 영화 제작사분들과 함께 5년이 넘는 시간 동안 제작되었습니다.
200 성공!
300이라 그랬는데?
어?
아빠.
300 하나.
아, 300 못 가, 탱고 들어. 아, 나 진짜.
아, 까비.
유리계단 500계단. 500계단 가야 되는데. 게이지가 있어가지고.
유리계단.
500계단 달성. 제발. 아이, 돼지코인.
응,
500계단 갈 수 있을까? 이래가지고?
잘한다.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아, 진짜 저거.
아, 까비.
뭐 광고 맞지?
<laughs>
<laughs> 몇 계단? 아, 게이지가 너무 빨리 떨어지잖아. 아, 나 진짜.
227, 와, 많이 왔다.
500계단 이렇게 해서 어떻게 가?
의사 선생님, 살려주세요.
왜 그러세요, 환자분?
500 가는 거야, 오늘?
아니?
제발요. 핸드폰.
아니?
아니가 뭐야.
유리인간은 500점을 가야 되고, 유리계단에서
응, 유리계단만. 어우, 너무 잘하는데.
500점 가기 너무 어려워.
이거 유리계단 아닌데?
그래도 어렵잖아. 오늘의 목표 200점, 200점.
아이고, 요 200 성공! 무료로 이어서 해봐.
일반으로는 200점! 아, 나 진짜.
와.
최고 기록 세웠지만. 아빠 최고 기록은 세웠어.
우와, 대박 사건. 이대로 끝? 방송 끝? 목표 달성? 뭐야, 그건? 누른 뭔데?
아빠가 눌러줘.
그게 뭔데?
아빠 눌러줘! 눌러!
아,
뭐야.
아, 힘들었다.
힘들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